안녕하세요. 여기는 북한산입니다. 오늘은 3일 후 가게 될 설악산 공룡능선에 대비해서 공룡능선 등산과 조건이 비슷한 북한산으로 연습 산행을 왔는데요. 사호선 불광역 2번 출구로 나간다. 출구에서 나와 구기 터널 방향으로 올라간다. 출구에서 나와 1km 지점 여기서 90도 꺾어서 오만물 옆 골목으로 올라간다. 골목 끝에 이정표가 있는데 여기서 쪽두리봉 1km 쪽두리봉으로 간다.